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치킨이랑 <laughs> 떡볶이, 예, 이렇게 포장해서 왔고요. 요즘에 배달비가 너무 비싸서 제가 직접 포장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메뉴는 예, 떡볶이랑 예, 그 치킨, 피자, 떡볶이랑 치킨이고요. 잠시만요. 제가 지금 배터리 문제 때문에 그럼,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랑, 와, 엄청 큽니다. 치킨이랑 이런 소스랑 젓가락이랑 그리고 튀김, 예, 고구마 튀김이고요. 젓가락, 그리고 떡볶이에요. 사실 이 떡볶이는 그냥 이 치킨을 기다리고 있는데 앞집에 떡볶이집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맛있을까? 하고서 딱 주문을 해봤어요. 오, 냄새는 너무 맛있는 냄새 나는데요? 제가 이 동네에 떡볶이 좋아하는 데가 없었는데 어, 컴퓨터에 다 튀겼다. <laughs> 맛있으면 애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준비가 완료가 되었고요. 예. 메인이죠. 예, 메인 떡볶이 양념 반 후라이드 반입니다. 예, 아, 비비큐 떡볶이는 맛있죠. 떡, <laughs> 비비큐 치킨은 맛있죠. 예. 시장 떡볶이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이 동네에 좀 유명한 떡볶이집인 것 같아요. 무슨 방송에도 출연을 많이 했다고 써져 있더라고요. 오래간만에 뭔가 그 먹방 하는 사람 같이 많이 깔아놓고 먹네요. 예, 맨날 이렇게 <laughs> 한 그릇도 남기고 이랬는데 오늘도 남기겠지만 그래도 비주얼은 나쁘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예, 썸네일 찍고 있어요. <laughs> 예, 하, 이렇게 들고 찍어야죠. 예, 어, 예, 썸네일 완성됐습니다. 아, 음, 역시 후라이드가 비비큐가 맛있어요. 야, 요즘. 음. 아. 지금 에어컨 없는 곳에서 먹고 있어가지고 벌써 땀이 납니다. 일부러 못생긴 거를 고르는 건데요. <laughs> 약간 제 생각에는 뭔가 썸네일이 엄청 잘생겼는데 딱 들어오면 못생기면은 속았다 이런 느낌인데, 좀 제일 못생긴 거 골라가지고 이렇게 대충 올리면은 좀 그런 느낌이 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뼈는 바로 비닐봉지에 이렇게 버려서 치우기 편하게 하는 게 자취생의 국룰이죠. 아, 떡볶이 좀 매워 보이는데요? 엄청 매워. 이게 뭐야? 어, 이거 먹으면 안 되겠다. 내일 시험이어가지고 어, 이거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아요. 와, 뭐 이렇게 맵게 만들어. 떡볶이를 그냥 아예 단맛이 아예 없는 떡볶이, 그냥 고추장, <laughs> 고추, 고춧가루만 들어간 떡볶이? 이런 맛인데? 이게 뭐죠? 다시는 안 시켜 먹을 것 같습니다. 오늘 비비큐를 먹게 된 이유는 어, 그 누나가 기프티콘을 하나 보내줘가지고 그래서 먹었습니다. 음, 약간 비비큐만의 양념 맛. 예, 이거는 좀 제가 간을 다시 해가지고 나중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썸네일용으로. <laughs> 썸네일용으로 냅두겠습니다.
요즘에 비비큐뿐만이 아니라 그냥 모든 치킨이 가격이 올랐어요. 그래서 옛날에 한 만 원 초반대에 먹을 수 있는 치킨집도 꽤 있었는데 이제는 아예 없는 것 같습니다. 고구마 튀김은 맛있어 보이니까. 네. 음, 튀김이 맛있네요. <laughs> 오늘 먹은 이 떡볶이는 맛있다 맛없다를 떠나서 그냥 아예 제가 먹는 떡볶이와 다른 맛입니다. 아예 단맛이 아예 안 들어있는 그냥 매운 떡볶이. 그래서 <laughs> 제 입맛에 안 맞아요. 비비큐 거 아니고요. 예, 다른 데 겁니다. 음, 치즈떡, 치즈 올려서라도 먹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떡볶이 그냥 간단하게 혼자 해 먹을게요. <laughs> 음? 푸라닭 맛있죠. 근데 푸라닭도 좀 비싸지 않을까요? 요즘에 진짜 그냥 너무 다 비싸서. 제가 요즘에 좀 체력이 떨어져가지고 일부러 살을 찌우려고 많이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험 기간에 삼 킬로그램나 쪘습니다. 운동은 따로 안 하죠.
오뎅도 한번 시도는 해보겠습니다. 오뎅이 아니네? 뭐야 이게. 와, 여기는 진짜 제가 먹어본 떡볶이 중에 <laughs> 제일, 제일 난해한, 진짜 제일 난해합니다. 이게 무슨 맛이지? 후추 떡볶이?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후추 맛만 납니다. <laughs> 후추랑 고춧가루 맛만. 다, 다 먹고 살려고 공부하는 거죠. 네. 아, 내일부터 시험인데 큰일 났습니다. 너무 양도 많고 약간 공부 의욕이 안 생길 정도로 양이 너무 많은데 공부 안 돼 있어가지고. 손, 손 틈새로 보이는 것만 공부하면 돼요? <laughs> 좋네요. 역시 아이유. 예. 가디유죠, 가디유. 아, 사자에 쫓기듯이 이미 쫓기, 쫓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약간 사슴이 아니라 음, 약간 거북이가 된 느낌? 거북이가 돼가지고 그냥 만사 포기하고 <laughs> 포기하게 되는 느낌. 호랑이 공부법 잘할 자신 있습니다.
십이 분 전에만 하면 돼요. <laughs> 오늘 푹 자도 되겠네. 오늘 그냥 자도 되겠습니다. 좋네요. 봉추님도 로스쿨생이신가요? 예비정병하고 <laughs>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약간 로스쿨 개그인데. 어. 잘하는 편이죠. 뼈 발골. 음, 변리사 준비 중이시구나. 민소 진짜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진짜 민소를 아예 이해가 안 갑니다. 민소가 도대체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뭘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음, 떡볶이가 너무 맵고 맛이 없어서 <laughs> 못 먹겠어요. 처음 보는 집에서 시켜본 거거든요. 그냥 이 치킨 기다리고 있으면서 앞집에 떡볶이집이길래 그 방송에도 엄청 많이 나왔다고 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맛있나? <laughs> 그래서 처음 시켜봤는데 어, 제 스타일 아닙니다. 너무 너무 매워요. 맵고 간이 안 돼 있는 느낌? 그냥 정말 후추랑 고춧가루로만 만든 맛, 예, 그런 맛입니다. 거의 다 먹은 것 같은데.
응? 어떻게 하셨어요, 기억님? 그냥 제 입맛에 안 맞는 거지 유명한 집인 것 같긴 해요. 그냥 제 입에 안 맞습니다. 그냥 유명한 집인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많이 써져 있었어요. 치킨 땡기시면 드셔야죠. 아, 최애의 최애이시구나. 잘 봐봐요. 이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뭐 뭐라고 해야 되지? 제 입에, 제 입에 안 맞아요. 이렇게 계속 말하지만 저는 좀 달달구리한 떡볶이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약간 맵찔이는 아예 도전하면 안 되는 맛의 떡볶이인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정말 음, 단맛이 아예 없는 그런 떡볶이 맛이에요. 아, 어제도 드셨구나. <laughs> 맛있으면 영 칼로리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떡볶이집에. 근데 생각보다 떡볶이 그 치킨은 살이 찌지 않습니다. 예. 이게 살이 잘 안 쪄요. 그 치킨은 다른 음식에 비해서 먹는 거 대비 살이 안 찌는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착각일 수도 있겠지만. 음. 약간 신기한 맛이에요. 맵진 않아요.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정말 후추의 매운맛? <laughs> 그런, 그런 칼칼한 매운맛이 나는데, 예. 아, 써 있었어요. 제 논리가 아니라 그렇게 써 있었습니다. 이제 한 조각만 먹으면은 배가 찰 것 같습니다. 음, 치킨 영 칼로리인 거 짭짭 박사님이 공인해 주셨구나. 아, 원래 열 배 더 매웠다고요? 그래요. 이게 맵진 않아요. 맵진 않은데 그냥 정말 완전 매우려고 만든 떡볶이 맛? 이런 느낌이에요. 원래 매웠구나. 네, 인스타도 합니다. 그니까요. 치킨은 단백질 덩어리예요. 그래서 먹고 나서 그 다음날 되면은 좀 살이 빠져 있어요. <laughs> 너무 밤늦게만 안 먹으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에이에스엠알 때문에 선풍기를 못 틀고 열무 때문에 에어컨을, <laughs> 에어컨 있는 방문을 닫고, 예, 쭈그려 앉아서 먹고 있어서 더 덥습니다. 아, 소연님 다이어트 사전에 있는 분이셨구나. <laughs> 아무, 아무도 모르, 모르는 분이셨네요. 약간 떡볶이나 아니면 족발 이런 거 먹고 자면은 확실히 그 다음날 좀 이렇게 살이 쪄 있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게 땀이에요. <laughs> 예. 근데 그 치킨은 먹고 자면은 좀 이렇게 살이 안 쪄 있는 그런 느낌? 와, 덥습니다. 이제 이 고구마 한 조각만 먹고서. 예, 땀 흘리는 게 기억나요. 아, 너무 더운데? 지금 여기 제 눈앞에 온도계가 있는데 삼십 도입니다. 지금 이 곳이 삼십 도고요. 문 닫아놓고 선풍기 못 켜서 바람 한 점 안 들어오네. 더워요. <laughs> 땀 흘리고 있잖아요. 올, 제가 올 여름 들어서 땀을 안 흘리고 있는데 밥터디 할 때만 땀을 흘리고 <laughs> 이거 할 때만 땀이 납니다. 아, 제가 좀 약간 그 분홍색을 입으면 유독 얼굴 색깔이 분홍색이 되더라고요. 와, 바질 크림 떡볶이 진짜 맛있던데? 그거 거기 거 말씀하시는 거죠? 무슨 뭐더라? 이상한 학교 문양 그려져 있는? 선풍기가 소리 때문에.
아, 예, 저는 식사를 마무리했고요. <laughs> 다 한 거예요. 예, 다 했고요. 오늘은 산책을 하고 샤워를 하고 공부하러 가겠습니다. 아, 맞아요. 쿨톤이어가지고 이런 그 파스텔 계열을 입으면은 색깔이 비슷해져 버리더라고요. 지금 이게 땀임, 땀입니다. 색깔이 좀 다르죠. <laughs> 얼른 예, 씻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공부 열심히 하세요.